자, 이제 앞판 그리기 가겠습니다. 앞판 그리기 두 가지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 원단의 그 느낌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했기 때문에 특별한 게 없고, 대신에 이제 뒷판에서 요크가 있어주고 주름분이 있었기 때문에 여유를 확보를 해서 실제로 입으면 이제 옆선이 앞으로 조금 당겨 오겠죠. 그렇게 해서 뒷판의 여유로 해서 충분히 편안함을 주게 했고, 이 옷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아무런 여유분을 주지 않았지만 앞쪽에 주름을 해서 옷이 전체적으로 뒤쪽으로 조금 약간 쏠리면서 충분히 이제 편안함을 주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옷을 패턴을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가 중심이 연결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해서 요크 분량을 남겨놓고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뒷판을 자르고 나셨으면 전지가 이제 길쭉하게 남아 있죠. 그 남아 있는 데서 품이 크신 분들도 있으니까 한 25cm 가량, 혹시 모르니까 25cm 가량 다 쓰이진 않을 것 같은데 표시를 해서 일단은 남겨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을 편하게 그리기 위해서 여기 25cm 되는 건 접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 놓으시고 나중에 이 여기에는 앞요크 밑의 주름분을 넣을 겁니다. 여기도 종이 끝에서 한 2, 3cm 정도 해서 얘와 이게 평행이 되는 선을 그어 놓겠습니다. 기준선을 항상 그어 놔야죠.
자, 이렇게 그렸으면 이제 여기가 앞중심이죠. 앞중심을 내 쪽으로 보내서, 나에게 보내서 이렇게 요 앞중심선과 어깨점을 딱 놓으시고 이제 아까처럼 그리시겠습니다. 연필로. 저는 이제 여러분이 보이라고 빨강으로 하지만 여러분은 연필로 그리십시오. 이 선과 이 선, 목선, 우리 아까 어깨점에서 5cm 안으로 들어갔죠? 같이 5cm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점에서 3cm 안으로 들어왔죠? 3cm. 그럼 사이가 5.5, 5.5 똑같이, 5.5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여기 5cm고 여기 3cm고, 그 다음 앞목선, 앞목을 이렇게 그려야 되죠. 품선까지 내려와 주셔도 되고, 품선과 목선의 중심, 자기가 얼마만큼 하느냐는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이제 가슴골이 너무 많이 보이는 게 싫어 하시면 올려주시고, 여름이니까 옷들이 이제 주로 조금 넓으니까 나도 넓게 하고 싶어 하시면은 요 선에 해주셔도 됩니다. 처음은 수평, 그럼 얘를 잇는 웬만한 곡선을 그려줘야죠. 아까 이제 곡선 그리기 제대로 한 번에 못 찾았으니까 이번엔 연필로 해서 한번 라인을 잡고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얼마만큼 하느냐, 그건 본인이 하는 겁니다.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이런 선이 이제 디자인선이라는 거죠. 디자인선. 자, 그 다음 요 품선에서 또 1.5cm 들어오시겠습니다. 뒷판도 1.5 들어왔다, 그죠? 여기서 1.5 들어온 점, 2점. 자, 진동선에서 아까 1cm 내려갔죠? 그럼 똑같이 1cm. 진동에서 1cm 내려갔. 그럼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또 선을 찾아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수평, 그 다음엔 암호를 이용해서 곡선, 요 라인과 같은 있는 곡선. 이런 라인들은 대부분 다 디자인선입니다. 법칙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그리셨으면 얘도 이제 기장을 늘려줘야 되죠. 아까 엉덩이 선에다가 2.5를 더했거든요. 그 2.5 더한 거 한번 확인해 보면 되죠. 엉덩이 힙 라인에서 내가 2.5를 더했습니다. 뭐 2, 3cm 하시는 분들 마음대로 하시랬죠. 그러면 힙 라인에다가 얘를 딱 놓고 이만큼 표시를 해주면 되죠. 아니면 센티를 표시를 해줘도 되고, 그거에 맞게 또 수평선을 그으십니다. 저까지 연장이 되게 그으십시오.
품선도 연장이 되게 그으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앞처진 분이 있었죠. 원래 앞처진 분 3cm 정도 됐었죠. 표시해 놓습니다. 이 지점에서 여기 교체돼서 간 지점에서 다시 아까 얼마 나갔죠? 5cm 나갔죠? 5cm. 그럼 이 5cm 나간 지점과 여기 내린 지점 여기를 그으십니다. 연결. 그러면 항상 뭐가 기준이 돼야 되죠? 옆선 라인은 동일해야 되죠. 그럼 옆선, 뒷판의 옆선을 여기다 갖다 대십니다. 그죠? 여기 갖다 대서 표시. 그럼 요 선과 이 선을 잇는, 그죠? 곡선을 해야 되죠. 요 한참 멉니다. 직각을 이렇게 잡을 수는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잠깐만요. 조금 더 늘리고 얘도 연장을 해서 이 선을 반을 나누십니다. 반. 여기와 여기가 반. 이 반과 여기 옆선 포인트점과 여기를 잇는 라운드를 그려주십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이렇게 꺾이진 않습니다. 요렇게 되도록. 그 다음 요 옆선을 이제 다 했으니까 그어줘야죠. 그어주고 이제 여기 골선이다 표시해주고, 아까 뭐 했죠? 레이스 6.5 올렸죠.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 6.5, 6.5, 6.5, 6.5. 자를 밑라인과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놓으시고, 6.5를 표시를 하십니다. 자, 이거 레이스 선입니다. 그럼 이 옷의 직서 방향. 그럼 이 옷에 대한 패턴은 끝났습니다. 어렵진 않죠? 앞에 접었던 거를 펼치셔서 앞중심선을 다시 그어주십니다. 그 다음 이제 이걸 그려 보겠습니다. 여기 요크가 있고 <coughs> 가슴이 약간 스퀘어처럼 되어 있는 요 선을 그리기 위해서 잠시 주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